파도와 함께 사는 갯돌. 이광옥. 갯돌은 파도가 쓰다듬어야 동그래진다. 애당초 각진 두부처럼 생겼을 것이다. 파도는 심술쟁이, 바다를 뒤집어 해변에 널고 공포가 번복된 소리로 호령한다. 해변을 눈처럼 하얗게 물들인 파도는 갯돌을 목욕시키고 바다로 나간다. 싸르륵 싸르륵 갯돌의 숨소리. 파도는 연금술사, 파도가 출산한 둥그런 얼굴들. 파도가 쇠스랑 일구어 꾸민 갯돌밭. 석공 실력이 부럽지 않다. 파도는 밤이 되면 해변에 찾아와 낮 동안 보대낀 갯돌의 안부를 묻고 돌아간다.